안녕하세요. QM브롤입니다. 엔비디아가 DLSS에 이어 새로운 기술을 선보였어요. Video Super Resolution, 쉽게 말해서 저화질을 고화질로 바꿔주는 기술인데요. 덕분에 720p밖에 지원하지 않는 트위치 방송을 더욱 선명하게 볼 수 있게 되었고, 유튜브의 FHD 영상을 더 고화질로 볼 수 있게 됐어요. 어떤 분들은 자녀분들을 촬영한 오래된 영상을 깔끔하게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극찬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RTX 30과 40 시리즈의 업스케일링 품질 차이는 과연 존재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업스케일링은 30과 40 시리즈만 적용되기 때문에 Ctrl Shift ESC를 누르고 성능 GPU 쪽에 이 그래픽카드 명이 엔비디아 그리고 숫자 앞에 30이나 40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아쉽게도 오늘 소개해드리는 업스케일링은 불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아, 그리고 RADEON 유저분들은 여기서 영상을 끄셔도 됩니다.
아, 이러면 안 되지.
먼저 NVIDIA VSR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적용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NVIDIA 드라이버라고 검색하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최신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데요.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선택한 후에 최신 버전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참고로 531.18 버전부터 사용 가능한데 이 버전은 CPU를 과하게 사용하는 버그가 있었어요. 그래서 hotfix가 진행된 531.26 이상으로 다운받으셔야 해요. 설치를 마쳤으면 바탕화면에서 우클릭을 하고 NVIDIA 제어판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비디오 이미지 설정 조정 탭을 선택하면 RTX 비디오 개선이라는 메뉴가 보일 텐데요. 초고해상도로 체크해주시고 품질을 선택하면 끝입니다. 그럼 각 단계마다 어떤 품질 차이가 있는지 알아볼게요. 보시게 될 화면은 캡처카드를 이용해 4K로 녹화한 영상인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기기에 따라서 화면이 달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4K 모니터로 봤을 땐 어떤 느낌이었는지 개인적인 느낌을 함께 전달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720p 유튜브 영상을 VSR의 가장 높은 단계인 4단계로 설정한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720p를 4K로 업스케일링한 영상이죠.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확실한 차이가 느껴지는데요. 조금 더 잘 보이도록 제가 화면을 확대해 볼게요. 물체의 경계선이 뚜렷해졌어요. 자, 여기 체리에 맺혀있는 물방울을 보시면 720p에 보였던 깍두기 현상이 깨끗해졌죠. 특히나 블랙과 화이트의 경계도 두드러져요. 물론 장점만 있는 건 아니었어요. 여기 꽃 보이시죠? 꽃. 720p 쪽은 경계선만 계단 현상이 보이는데 업스케일링한 쪽은 경계선 처리는 잘 되어 있지만 꽃의 일부 영역은 마치 도트처럼 뭉개져 보여요. AI가 모든 영상들을 공부한 건 아니라서 이게 뭐 물속에 있는 꽃인지 이게 그림인 건지 구분을 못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AI가 학습해 나간다면 점차 개선이 될 수는 있겠죠. 이번엔 극단적인 비교 480p 업스케일링입니다. 그러니까 720p라고 불리는 HD 영상보다도 더 저화질인 영상을 4K 모니터로 보면 어떻게 될까요? 원래 보기가 힘든 수준의 영상이었는데 이렇게 변화시켰어요. 아무 생각 없이 보면 그냥 부드럽게 화면이 처리된 것으로 보여요. 근데 인물의 눈에 집중해 볼게요. 봐봐요. 눈이 더 작아졌어요. <laughs> 이게 480p에서 4K까지 확대하면 중간중간 비어있는 픽셀이 생기잖아요? 이걸 AI가 해석해서 그려줘야 되는데 눈인지 살인지 모르니까 자기 멋대로 그려버립니다. 즉 원본 영상과 업스케일링, 해상도 편차가 크면 왜곡이 생긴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기능으로요 진짜 애니메이션 한번 봐보세요. 와 소리 나옵니다. 보세요. 외곽선부터 진해졌고요. 옛날 영상이라 낮은 bitrate로 인해 깨졌던 색상 표현도 많이 개선됐어요. 아니 뭐 페인트 부은 것 마냥 완벽하게 깨끗하지는 않지만 이 정도면 통이 회춘한 거 아닐까요? 업스케일링 품질은 어느 정도 입증된 것 같으니까 이제 VSR 사용 시 글카의 자원 소모는 어땠는지, 전기세가 더 많이 나오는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현 최고 대빵이라 할 수 있는 4090과 전세대 끝판왕 3090을 매치시켜봤어요. 유튜브로 재생을 시작함과 동시에 4090 소비 전력이 27W에서 60W로 뛰었고요. GPU 사용률은 의외로 영상 재생 전보다 더 낮게 확인됐어요. 하지만 유심히 지켜보면 사용률이 급격하게 변화하는데요. 장면이 완벽히 바뀌는 구간에서는 사용률이 55%까지 단번에 올라가죠. 다음은 3090입니다. 소비 전력은 70W에서 225W까지 3배가량 뛰고요. 사용률도 14%에서 37%까지 늘어난 걸 알 수 있어요. 두 화면을 나란히 놓아보니까 글카의 세대 차이가 적나라하게 보이네요. 하지만 화면의 품질 차이는 없었어요. 소비 전력의 차이만 있었죠. 그런데 테스트 도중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RTX 4090에서요, stuttering, 그러니까 영상 재생 중에 끊겨 보이는 현상 있잖아요. 그게 나타나더라고요. 보시는 분들 중 일부는 CPU 병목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건 전혀 아니었어요. 애당초 VSR은 CPU 기반이 아니라 엔비디아 GPU 기술이고 영상 재생 시에 CPU 사용률은 같았어요. 범인은 GPU와 메모리 clock이었습니다. 3090과 달리 4090은 중간중간 절반 정도의 clock으로 떨어지면서 이런 화면 끊김 현상이 발생한 거죠. 이건 드라이버의 문제로 추측됩니다. 저는 테스트 당시에 CPU 관련 hotfix가 진행된 531.26 버전을 사용했는데 아직도 이런 문제가 있는 걸 보면 앞으로도 몇 번의 드라이버 업데이트가 필요한 걸로 보여요. 자, 그럼 이제 좀 더 디테일한 부분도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업스케일링 단계 차이입니다. 자, 먼저 3060 글카를 장착한 상태에서 1에서 4단계를 모두 적용시켜봤어요. 그래픽 사용률을 보면 단계가 올라갈수록 34%에서 40%까지 미세하게 상승하지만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소비 전력을 보면 1단계부터 약 32, 34, 50, 84W로 3단계부터 급격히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전기를 많이 먹는 만큼 화질은 더 좋아질까요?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지금부터 얼굴을 확대해 볼 테니까 주의해주세요. 솔직히 그냥 보면 큰 차이는 없어 보여요. 보시면 오히려 1, 2단계는 모래 현상이 더 강조되었고요. 3, 4단계는 확실히 피부가 고와졌어요. 외투의 카라를 보시면 또렷함의 차이도 느껴지네요. 만약 여러분들이 영상을 볼 때 화질을 중요시한다면 업스케일링 4단계가 확실히 좋아 보입니다. 두 번째로 확인해 볼 건 글카의 체급에 따른 소비 전력, 사용률 차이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정말 이해하기 힘든 결과가 나왔어요. 먼저 왼쪽 위부터 차례대로 4090, 3090 이 두 글카는 모두 비디오램이 24GB고요. 아래는 3060 12GB, 3060 8GB입니다. 보시면 GPU 사용률은 그래픽카드 등급이 낮을수록 더 높은 게 보이시죠? 그런데 소비 전력은요, 3090이 3060보다 더 높고요. 특히 4090은 확연하게 비교될 정도로 너무 착해요. 전체적인 양상으로 보면 30 시리즈가 40 시리즈보다 전기를 훨씬 더 먹는다는 거고, 30 시리즈만 본다면 뭐 유의미한 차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글카의 체급에 따라 소비 전력도 비례해서 올라간 것처럼 보여요. VSR이 나오고 나서 저희 사이트에 이거 전기 많이 먹어서 도저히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30 시리즈 오너라면 충분히 그럴만한 소비 전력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비디오 메모리 용량에 따른 차이입니다. RTX 3060은 독특하게도 비디오 메모리 용량만 다르게 구성되어 출시되었던 모델인데요. 이번 테스트에 적합하다 판단되어서 각각 준비해봤어요. 자, 바로 결과입니다. 모두 일정하게 1.5GB 정도 사용하고 있죠. 따라서 비디오 메모리 용량에 따른 차이는 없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VSR 구동과 동시에 게임하면 성능 저하가 있을까요? 이건 많은 유저분들이 지적했던 부분이라 테스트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쉽게 말해서 업스케일링을 적용해서 영상을 보고 동시에 게임을 했을 때 프레임 drop이 생겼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게임만 할 땐 260프레임이었는데 서브 모니터에 영상 트니까 바로 245프레임으로 떨어지네요. 근데 여기서 업스케일링까지 하면 와, 이거 뭐 거의 바코드인데요? 158프레임으로 엄청 떨어지고요. 게다가 하이 프레임이 62예요. 62. 그리고 단계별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점점 바코드가 길어지는 게 보이시죠? 그래픽 부하율이 높아지니까 stuttering, 즉 화면이 끊어지는 현상이 더 심해지는 겁니다. 게임할 땐 그냥 게임만 하는 게 최고죠. 확실히 업스케일링이랑 게임을 동시에 구동하는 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이런 문제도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통해 해결이 가능하다면 그게 제일 베스트겠지만요. 이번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옛날 영상을 꺼내봤을 때였어요. 저는 우리 고양이 리코타 어렸을 때 촬영해둔 걸 적용해봤는데 와, 눈이 정말 똘망똘망하더라고요. 소중한 추억을 고화질로 바꿀 수 있다는 점 가장 메리트가 아닐까 싶어요. 아, 혹시 RADEON 유저분들이 이 영상을 여기까지 봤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네, 이상 브롤이었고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